환자복으로 갈아입으라고 옷 주고 가셨습니다. 이제 이거 갈아입고 좀 기다리면 다시 오신다 하셔가지고 기다려야 됩니다. 수술하고 나면 하루는 이제 좀 힘들기 때문에 오늘은 오빠랑 같이 있으려고 1인실로 예약을 했습니다. 저기 밑에 보호자 침대 오빠가 잘 곳이에요. <laughs> 여기는 TV, 세면대, 여기 냉장고도 있고 여기는 락커. 화장실을 혼자 쓸 수 있다는 게 가장 장점 아니겠습니까? 1인실을 하루밖에 안 있을 거라서 최소한의 짐만 좀 풀어가지고. 이거는 수술용 팬티거든요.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예전에 제가 수술할 때는 수술용 팬티 안 주시고 그냥 안 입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많이 민망했었는데 여기는 수술용 팬티를 주시네요. 그리고 바지는 이렇게 수술할 부위가 이렇게 열려있어요. 전에도 수술할 때 이런 바지를 주셨는데 제가 옆에 이렇게 다 열려있는지 모르고 이대로 돌아다녔거든요. <laughs> 세상 핫걸이였어. 갈아입고 올게요. 이렇게 항생제 테스트하는 주사랑 나중에 수술 끝나고 항생제 맞을 라인 이렇게 잡아주고 가셨어요. 이제 10시 조금 넘었는데 12시 반쯤 이제 마취하러 내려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이따 남편 오면 같이 점심 먹고 마취하러 갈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마취를 척추 마취 말고 신경차단술이라고 이제 다리에만 감각을 없애는 그런 마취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금식을 안 해도 돼서 좋고, 그다음에 이제 수술 끝나고 나서도 마취를 한 번 더 해주시는데 그렇게 되면 다리에 감각이 없기 때문에 다음날까지는 통증이 크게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대신에 깨어있을 때 마취를 하기 때문에 조금은 아플 수 있다 하시더라고요. 나중에 외래로 내려가서 초음파 보시면서 다리에다가 이렇게 주사 놔서 신경을 차단하는 걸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수술할 때 아킬레스건 수술 같이 하기로 했는데 제가 아킬레스건 수술을 왜 하냐면은 저는 뒤꿈치를 바닥에 이렇게 붙인 상태로 쪼그려 앉기가 안 돼요. 그래서 저는 그게 안 되는 게 저만 안 되는 건 줄 몰랐는데 이번에 알게 됐는데 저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킬레스건을 늘리는 수술을 하는 거고 그걸 늘리면은 이제 발목이 불안정한 게 조금 완화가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아킬레스건이 이렇게 타이트하면은 발목이 더 잘 삔다고 하셔서 오른쪽 수술할 때는 못했지만 왼쪽은 이왕 수술하는 김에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쪼그려 앉기 안 되는 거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앉으면 저는 이렇게 뒤로 넘어가요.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쫙 벌리고는 이렇게 앉을 수 있는데 다리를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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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을 수가 없어. 뒤꿈치를 붙이면 여기가 안 내려가고 뒤꿈치를 이렇게 하면은 뒤꿈치가 뜨고 이게 안 되는 것. 아, 힘들어. 방금 보여드렸다시피 저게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수술하는 겁니다.
남편이 긴장되냐고 하던데 저 진짜 긴장 하나도 안 되고 그냥 목 아파서 조금 불편할 뿐 긴장이 안 돼요. 근데 이러다가 이제 수술방 가면은 확 실감 나가지고 그때 덜덜덜덜 떨다가 확 기절할 듯. 어제 일부러 늦게 잤거든요. 수술 전날에는 일부러 조금 늦게 자서 나중에 수술 끝나고 자는 게 제일 최고입니다. 그래야 통증이 안 느껴지거든요. 안 느껴지는 건 아니지만 이제 통증을 최대한 덜 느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잠 와요. 어제 4시에 자서 오늘 7시에 일어났어요. 3시간 잤네.
남편 기다리는 동안 병원 투어를 한번 해볼까 봐요. 여기 옥상도 있다고 하시니까 옥상도 한번 구경 가보고.
오, 대박. 나중에 초코 여기서 보면 되겠다. 아, 다행이다. 저는 혹시라도 초코를 만날 수 있는 공간이 하나도 없을까 봐 걱정했거든요. 근데 다행히 이렇게 탁 트인 공간이 있어서 너무 좋아. <laughs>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여기서 몰래 먹어도 되겠다.
예전에 브이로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남편이 사와가지고 지금 로비 같은 데 숨어가지고 몰래 먹고 그랬거든요. 여기는 이런 공간이 있어서 너무 좋네요. 무엇보다 2주 동안 초코를 못 볼까봐 진짜 걱정했는데 여기에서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이 링거를 나중에 5일 동안 항생제를 맞는다고 했거든요. 5일 동안은 링거 때문에 조금 움직이기가 그렇겠지만 그 뒤에 초코 볼 수 있겠다. 근데 왜 저는 긴장이 안 되죠? 하나도 긴장이 안 돼요. 빨리 하고 쉬고 싶다. 지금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쟤 저렇게 멀쩡한데 다리 수술 왜 함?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많이 아프답니다. 많이 걸을 수 있을 때 많이 걸어놔야지.
이거 얼마 전에 내시경하고 역류성 식도염 진단받아서 먹어야 되는 약이거든요. 아침에 먹었어야 되는데 까먹어서 지금 먹습니다. 남편은 초코를 저희 본가에 데려다 주러 갔고 저는 수술 전에 조금이라도 뭐 먹으려고.
아빠 이제 오니까 들어오래. 아, 웃긴다, 야. 내가 부르니까 현관에서 뿌잉 하고 부상이 죽겠더만은.
<laughs>
아빠 오니까 저저 따라 들어오네.
아, 그래? 엄마랑 친해지려고 아직 멀었는갑다.
오빠, 그런가 봐. 단디 해래.
음. 갑자기 긴장된다. 많이 아플 수도 있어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갑자기 긴장됐어. 나 우는 거 아니야?
한 방 찍 맞는 게 끝이 아니라 찍 하고 잘 안 맞았어.
보톡스는 정말이야.
보톡스도 울면서 맞았어. 이것도 울 수도 있어.
이게 12시간 정도 가거든요. 지금 마취해 놓으면은 밤에 깰 거예요, 아마도. 그거는 금식해야 되고 8시간 동안 누워 있어야 돼요. 가만히 침대에. 불편하잖아요. 이게 장점이 이제 12시간 가고 식사하셔도 되고 이렇게 활동하셔도 되는 거, 그런 장점이 있어요. 대신에 하실 때 세 군데 주사 바늘을 맞아서 좀 불편해요. 약 내성 있으신 분은 조금 몽롱하면서 잤는데 안 잤다고 느끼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자요.
앞전에 신경통 주사 맞은 적 있는데 그거랑 비교하면 한 어느 정도인지.
그게 더 아파요.
아, 그게 더 아파요?
그거는 아파요.
아, 그 정도면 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소독하는 거.
찌릿해요.
네.
따끔 찌릿할 수 있어요.
찌릿했어요?
네.
찌릿 안 했어?
아, 하고 있어요.
지금 찌릿했나?
네.
1, 2,
아,
뭐 아파요?
네. 아.
2.
지금 마취돼가지고 다리에 감각이 없어요. 나 전에 오른쪽 발목 아파서 주사 맞으러 다닐 때 맞은 주사 있는데 그거 맞고도 울었거든?
응, 응,
그거 진짜 아팠어가지고. 내가 그거 맞은 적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 얼마나 아프냐고 물어보니까 그거보다 안 아프다고 하시는 거야. 그래서 아, 그 정도면 맞을 수 있겠다면서 했거든? 그거에 한 5배로 아팠어. 그때는 눈물이 나긴 났는데 그런 거 있잖아. 눈물이 이렇게 흐르면서 이렇게 울었거든. 근데 이번에는 <laughs> 이렇게 울었단 말이야.
응, 응.
세 방을 놨는데 첫 번째 방이 내 체감상 한 5분이고 두 번째, 세 번째는 1분, 1분이었거든.
운동 이렇게 찡하다고?
계속. 그러니까 내가 너무 충격적인 거야. 첫 번째 하고 있는데. 근데 5분 동안 아픈 건 아니었고 찌릿하면은 진짜 전기 감전된 것처럼 다리가 지직하고 그러고 또 아무렇지 않다가 또 찌릿하면은 지지직하고 이렇게 하는데 그 찌릿이 강도가 다 달랐거든.
응,
작은 찌릿이 있고 큰 찌릿이 있었는데 선생님이 찌릿하는데 안 찌릿한 거야.
응,
그래서 가만히 있었어.
응.
그러니까 안 찌릿해? 이렇게 하시는 거야. 내가 안 찌릿한데 하는 순간 찌릿한 거야. 그래서 찌릿 이렇게 했어. 근데 이거를 두 번, 세 번을 더 해야 된다 생각하니까 그때부터 갑자기 너무 무섭고 너무 서러운 거야.
무서웠어? <laughs>
그래서 그때부터 아픈 것도 아픈 건데 조금 약간 서러움에 눈물이 나긴 했거든.
응.
소리를 내진 않았고 그냥 혼자서 이렇게 이렇게 흐르고 있었어. 근데 하다가 너무 아파서 이제 그때부터 약간 흐느끼기 시작했지. <laughs> 이렇게 울었지. 그러니까 여자 선생님이 이렇게 휴지 주시는 거야. 그래서 남자 선생님이 울어? 이렇게 하시는 거야. 그래서 내가 자존심이 있으니까 아니요? 이렇게 했어. 근데 약간 억울한 거야. 안 아프다고 했으면서 아프니까. 그래서 두 번째, 세 번째 할 때는 옆에 선생님이 손 잡아주셨거든. 두 번째 할 때는 한 손만 잡아주셨는데 내가 이쪽 손은 갈 데가 없어서 막 요거 잡았다가 막 요거 잡았다가 하니까 세 번째 할 때는 양쪽 다 잡아주셨는데 그게 약간 마음의 위안이 됐어. 쌤 손 저리실걸? 내가 하도 하도 이렇게 잡아가지고.
응,
조금 창피해.
응.
이렇게까지 운 사람 나밖에 없는 것 같아.
맞지.
진짜 미안한데 나 벌써 화장실 가고 싶어. 최대한 모아서 갈게.
아니야, 계속 가도 돼.
근데 휠체어 어디 갔어? 갖고 와야겠다.
왜?
휠체어 이거 있어야 화장실에 가지. 근데 휠체어 없이 <laughs> 어떻게 화장실 가?
수술복이거든요. 아까 제가 얘기 드린 거. 그래서 위에 속옷이랑 다 벗으셔야 되고요. 밑에는 지금 일회용 팬티 입고 계시죠, 그죠? 갈아입으시면 저희가 주사 연결해 드릴 거고.
나 파란색 잘 받는다. 맞지? 근데 남들은 다 수술할 때 양갈래 하던데 왜 나는 항상 똥머리 시키시지? 저번에도 똥머리 했었는데. 너무 신기한 느낌이라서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생고기 만지는 느낌이야. 우리 수육 삶는 고기 알지? 그런 거 만지는 느낌이야.
얼굴이 엄청 많이 부었어요. 아메리카노도 맛있겠다.
아메리카노 좋아? 이거 시원해. 이 맛이야?
아, 알 것 같다. 이제야 조금 잠이 깨려고 하는 것 같아.
안 깨려고 하는 것 같아?
응. 근데 바로 밑에 스타벅스 있으니까 너무 좋다.
아니면 커피 사올게.
아까 5시쯤 저녁에 나왔었는데 도저히 먹을 수 없는 상태여가지고 남편이 거의 다 먹고 딸기가 나왔었거든요. 그 딸기를 먹으니까 너무 시원하고 맛있는 거예요. 밥 생각은 별로 없고 좀 시원한 수분 있는 거 먹고 싶어서 자업을 사달라 해가지고 먹고 있습니다. 이거 먹으니까 조금 살 것 같아요. 지금 다리에 아예 감각이 없어서 통증도 없는 상태고 대신에 이제 움직일 수도 없는 상태거든요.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할 수는 있는데 혼자서 이 다리를 아예 들지를 못해요. 이렇게 해서 들거나 해야 되기 때문에 아까 수술복에서 이거 갈아입는 것도 남편이 같이 해줘가지고 갈아입고 이러고 있습니다.
시킨다.
응.
맛있겠나?
괜찮나?
응.
어이구, 안 아프나?
아직은 마취돼 있어서 안 아프다. <laughs> 초코야, 생각보다 잘 있네.
아빠하고 잘했다.
<laughs> 발이 땅에 대어있네.
응?
발이 땅에 대어있네. 5분 안에 올 것 같아?
지금 여기 기다리고 있는 거야.
아, 그래?
화장실 가게?
예, 그 왔다 하면 갈게.
응?
왔다 오면 갈게. 내가 괜히 화장실에 있는데 오면 어떡해. 이거 달고 가야 되나? 아, 그래도 이거 덕분에 진짜 따뜻했다.
응?
이거 덕분에 진짜 따뜻했어.
앞에?
응.
갔다 올게.
응. 나 방광 터져.
응.
휠체어 없어도 돼? 아니면 아까처럼 갈까?
응.
아, 맞다. 이거 빼야 돼.
응, 확인해줘. 그 위에 올려. 이거는.
응.
아니, 그 다리 위에 올려.
응. 다행히 아픈데?
어, 그래?
뭔가 느낌이 이상해. 고맙습니다.
같이 먹어야지.
김? 그럼 같이 먹자.
김 안 올려 먹어도 돼? 괜찮아? 콜라 줄까?
나 물 먹으면 돼.
콜라 많아? 큰 거 왔어.
아, 그래?
초관 구원문은
머물기가 마땅치 않으시면.
나는 너랑 함께면 어디든 자신.
시원해?
뱉는 컵?
응.
근데 수술하고 나서 여기 왔을 때 떨었어?
너무 추워가지고.
4년 전에 수술했을 때 이때 수술 직전에 내가 머리 감았거든?
응.
수술하고 난 머리 못 감으니까. 근데 아빠가 수술 끝나고 나서 수술하기 전에 머리 괜히 감아가지고 수술하고 나서 혼자 더더더 떨었다면서 그러는 거야. 내가 수술하고 나서 원래 사람들 떤다고 그러니까 머리 감아서 그런 거라면서 계속 그러는 거야.
응.
나중에 아빠 만나면 꼭 그 얘기 좀 해줘.
왜? 응?
무향. 여기 마취했고 여긴가? 여긴가? 어디 마취하고 보여드릴 순 없지만 사타구니 쪽에 한번 했고 여기 왜 점 찍으셨지? 하고 여기 소독약 이렇게 바르시고 지금 이제 10시 반인데 12시나 1시쯤이면 마취가 풀려서 조금 아플 수 있대요. 그래서 무통주사 누르거나 이거 눌렀는데도 아프면 간호사님 부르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방금 감각 돌아왔냐고 발가락 만지고 가셨는데 만진 느낌이 하나도 안 나서 아직은 멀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 허벅지 쪽에는 느낌이 납니다. 이렇게 마취가 풀리나 봐요. 엄마가 초코 사진 보내주셨어요. 귀여워.
빨리 자야지 안 아픈데 새벽에.
방금 발가락에 감각 살짝 있어서 무통주사 눌렀어.
벌써?
응.
자.
응, 잘 자.